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안재현팀장입니다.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LF소나타 LPI 스타일 모델입니다. 이천십칠 년형으로 연식 좋고 십팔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육백칠십만 원 전국 최저가입니다. 인기 좋은 흰색이고요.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습니다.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깨끗합니다. 휠 흠집 없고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십팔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뒷좌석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이 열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는 있지만 전체적인 상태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엔진룸도 깨끗이 정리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도 굉장히 깨끗하고 센터 fascia도 깨끗한 편입니다. 기본적인 옵션 다 들어간 모델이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브이디씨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열선 시트는 사제로 들어가 있습니다. 엘피지 차량 중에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도 없는 차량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은 사제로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백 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에어컨 확인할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없고 용도 변경은 있습니다. 영업용 이력 있고요. 외판 교환은 있습니다. 운전석 뒤엔다, 트렁크, 리어 패널 교환 있고요. 라디에이터 서포터, 조수석 문짝 교환 있습니다. 조수석 뒤엔다 판금도 있고요. 외판 교환은 분명히 조금 많은 편입니다. 하지만 하우스, 프레임, 엔진룸 중요 부품에는 전혀 교환이나 판금 없기 때문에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현재 외판은 완벽하게 수리되어 있는 상태고요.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추천드렸습니다. 하부 미세누유나 누유도 없는 차량이고요. 현대 LF소나타 LPI 스타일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기본적인 옵션 다 들어갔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저렴하게 중형차나 연습용차, 승용차 세단이 필요하신 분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준중형이나 소형차가 작으신 분께 저렴한 엘피지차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